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아, 제 영상을 평상시에 매일같이 봐주시는 분들은 이 제가 권성동 의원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잘 아실 것 같은데요. 뭐 말 나온 김에 뭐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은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요. 아, 저는 일단 전반적으로 권성동 의원에 대해서 좋은 점도 물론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는 좀 나쁜 면이 많다. 특히나 지난 대선 기간 동안에 보여줬던 모습은 굉장히 좀 실망스러웠다. 이렇게 저는 보는데요. 뭐 저뿐만 아니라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대부분이 좀 비슷한 맥락에서 권성동 의원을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그리고 또 제가 권성동 의원 한 명에 대해서 갖고 있는 호불호와 상관없이 이번에 구속영장이 발부가 된 것은 법적으로 어떤 측면으로 생각해 보든지 간에 말이 안 되는 조치였다. 아, 이거는 정말 글자 그대로 야당 탄압이다라는 얘기가 나올 만큼 정말 심각한 사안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한번 우리가 좀 따져봐야 되겠죠. 권성동에 대한 호불호에 상관없이 왜 제가 이번에 구속영장이 발부가 된 게 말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지. 아, 일단 이재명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천하를 얻은 기분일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과거에 자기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고 대장동, 백현동 이런 것들을 막 공격했던 사람, 어, 대표적인 사람도 권성동 의원이었는데 뭐 이런 사람들이 알아서 지금 막 정리가 되고 구속이 되고 그리고 또 핵심적인 증인들 같은 경우는 막 극단 선택을 해버리고 이러다 보니까 뭐 모든 것들이 다 지세상인 것처럼 느껴지겠죠. 근데 한번 두고 보자고요. 지금은 시퍼런 권력의 칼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법원이 알아서 기고 있지만 반드시 정의의 순간은 찾아오게 될 겁니다. 지난번에 버티고 지금도 버텼지만 미래 어떤 순간에는 반드시 이 칼날이 이재명과 그 가족들을 향하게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권성동 같은 경우는 이번에 검찰이 특검이 구속영장을 청구한 것 자체도 저는 좀 납득이 안 됐습니다. 뭐 혐의는 잘 아시는 것처럼 통일교에서 일억 원의 정치자금을 받았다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게 특검이 지금 가지고 있는 증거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 같은 경우는 바로 아, 이른바 이제 그 통일교의 윤모 씨라고 하는 사람의 진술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윤모 씨의 아내가 권성동에게 전달하기 전에 관봉권 일억 원을 찍었다라고 하는 사진, 이 두 가지가 지금 특검이 가지고 있는 증거예요. 뭐 좋다 이겁니다. 뭐 증언 자체를 갖다가 우리가 증거라고 얘기할 수 없다 이렇게는 뭐 못하는 얘기니까. 아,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는 너무나 좀 증거 자체가 부실한 거 아닌가. 다른 것도 아니고 국회의원에 대해 가지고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데 있어서 이것만을 가지고는 좀 부족한 거 아닌가. 저는 충분히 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놀랍게도 그런데 법원은 이번에 어떤 결정을 내렸냐. 권성동에 대해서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라고 하면서 구속영장을 발부를 했습니다. 저는 이거는 진짜 납득이 안 된다라고 봐요.
상식적인 법원이라고 한다면은 지난번에 이제 그 한덕수 총리에 대해 가지고도 마찬가지로 구속영장이 처음에 기각이 됐었죠. 그렇죠? 이번 케이스 또한 저는 똑같이 기각이 됐어야 된다라고 봅니다. 왜? 지금까지 법원이 구속영장을 발부했던 기준을 생각해 본다면, 특히나 누구에 대해서 정치인에 대해 가지고 그 기준을 생각해 본다면 대표주자 당연히 누구를 우리가 따져야 되겠습니까? 이재명을 갖다 생각해 봐야 되겠죠. 이재명 같은 경우는 당대표였던 시절에 구속영장이 체포동의안 그때 이제 통과가 돼가지고 구속영장이 발부가 될 뻔했다가 결국에는 법원에서 기각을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유를 한번 좀 우리가 환기를 시켜볼까요? 첫 번째 법원에 얘기했던 이유가 뭐였습니까? 위증교사 혐의는 소명되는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백현동 사업 같은 경우도 피의자 이재명의 관여가 있었다라고 볼 만한 상당한 의심이 든다. 이게 이제 법원의 그때 당시 입장이었습니다. 아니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위증교사에 대해 가지고 소명이 됐다. 소명이 끝났다라는 겁니다. 범죄 혐의가 사실상 다 드러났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백현동 같은 경우도 상당한 의심이 든다. 사실상 소명이 됐다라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범죄 혐의가 다 소명이 사실상 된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속영장을 발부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백현동 같은 경우는 현재까지 확보된 인적 물적 자료에 비추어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되십니까? 현재까지 확 확보된 인적 물적 자료, 바꿔 얘기해서 검찰이 백현동에 대해 가지고 이재명의 범죄 혐의를 입증하는 데 필요한 증거들과 증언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걸 이미 다 검찰이 확보하고 있지 않냐? 전부 다 확보하고 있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뭔가 증거인멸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 충분히 많은 이미 증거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재명이가 추가적으로 증거인멸을 안 할 것 같다. 뭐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 다 이미 검찰이 갖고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구속영장을 기각시켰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권성동에 대해 가지고 특검이 지금 가지고 있는 증거가 뭡니까? 첫 번째가 그 윤모 씨라고 하는 사람의 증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그 와이프가 찍었다라고 하는 사진입니다. 이거 말고는 없어요. 아니 그럼 권성동 의원이 지금 상태에서 어떻게 증거인멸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까? 그 사진 검찰이 이미 확보하고 있을 텐데 뭐 해킹해가지고 사진을 갖다 조작하겠습니까? 아니면 무슨 뭐 윤모 씨를 갖다가 뭐 이재명 주변의 인물들이 그랬던 것처럼 극단 선택이 되도록 뭐 이런 식으로 해버리는 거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법원이 그러니까 이재명에 대해서도 백현동 이미 범죄 혐의가 상당히 소명됐다라고 봤던 위증교사, 백현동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내세웠던 기준에 놓고 본다면은 권성동 의원 또한 마찬가지로 사실상 뭐가 안 됐어야 되는 거예요? 구속이 안 됐어야 되는 것이죠. 가장 결정적으로 그리고 그때 법원이 했던 얘기가 뭐였습니까? 정당의 현직 대표로서 공적 감시와 비판의 대상인 점 등을 감안했었을 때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고 단정하기 어렵다.
뭐죠 이거는? 그럼 권성동 같은 경우는 정치인이 아닙니까? 권성동 같은 경우는 강원도 쪽에서 오선 국회의원입니다. 권성동에 대해 가지고 모든 지금 국민들이 다 쳐다보고 있고 언론사 또한 다 지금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마스크를 갖다가 쓰고 선글라스를 쓰고 무슨 뭐 골프장을 갔다라는 것만도 사진이 막 공개가 될 정도로 온 국민들의 지금 감시의 대상인데, 왜 이재명 같은 경우는 당대표기 때문에 정치인으로서 생각해서 증거인멸의 염려가 없다라고 보고, 권성동 같은 경우는 똑같은 정치인의 오선급인임에도 불구하고 왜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라고 보냐는 거야. 이 차이를 갖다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는 겁니까? 제가 봤을 때 차이점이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권성동 의원은 당당하게 법원으로 향했던 것이고, 이재명 같은 경우는 그때 당시에 뭐 했습니까? 단식 투쟁, 투쟁인지 쇼인지는 모르겠지만 지팡이 짚고 갔던 거, 저거 말고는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요. 이게 비단 이재명 한 명만의 문제냐? 그게 또 아니라는 겁니다. 조국의 케이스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조국 또한 마찬가지로 구속영장이 그때 기각이 됐었습니다. 이유가 뭐라는 거예요? 혐의가 똑같이 소명이 됐지만 증거인멸과 도망의 염려가 없다라는 겁니다. 어, 왜 없다라는 것이냐? 이 사건의 범죄 혐의는 소명이 됐다. 다만 이 사건 수사가 상당히 진행된 점, 그리고 또 재판 사정에 비추어 볼 때 현 시점에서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있는 때에 해당하는 구속사유가 있다라고 보기 어렵다. 이 말도 아까 전에 이재명의 얘기랑 똑같은 얘기인 겁니다. 이미 수사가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 확보할 수 있는 증거를 검찰이 다 확보하고 있다. 증거를 다 가지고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뭐 증거인멸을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게 이재명한테도 적용이 돼서 구속영장이 기각이 됐고 조국한테도 적용이 돼서 기각이 됐습니다. 왜 그런데 권성동 같은 경우는 증거랍시고 얘기할 수 있는 게 두 개밖에 없는데 윤모 씨의 진술과 사진 두 개밖에 없고 다 검찰이 지금 백 퍼센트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도대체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라는 것이죠? 검찰이 지금 확보하지 못한, 특검이 확보하지 못한 추가적인 무슨 뭐 증거라는 게 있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리고 조국에 대해서도 법원이 그때 뭐라고 얘기를 했었습니까? 피의자의 주거가 일정한 점 등을 종합해 보면 도망할 염려가 있는 때에 해당하는 구속사유가 있다고 볼 수도 없다. 이걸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 겁니까? 조국 같은 경우는 일정한 주거지가 있고, 아, 권성동 의원 같은 경우는 일정한 주거지가 없었나 보네요. 뭐 히피였습니까? 어? 무슨 막 인력거 같은 거 막 끌고 다니면서 무슨 뭐 이렇게 뭐, 뭐 주거지를 갖다 옮기고 다니나요? 제가 그러니까 아까 전에 서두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권성동이라고 하는 한 사람의 호불호에 상관없이 지금까지, 지금까지 정치인에 대해서 법원이 보였던 체포동의안에 대한 기준을 생각해 본다면 이재명의 케이스가 됐거나 조국의 케이스가 됐거나 어떤 케이스에 비추어 보더라도 왜 도대체 권성동은 체포동의안이 통과가 되고 구속영장이 발부가 되어야 되는 것인지, 왜 이재명과 조국 같은 경우는 구속영장이 발부가 안 되는 것인지 그 점을 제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를 과연 사법부가 정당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지금 사법부다 보니까 이재명이가 지금 민주당이 지금 대법원장까지 탄핵을 시키겠다라고 저 미친 소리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적인 지금 분노가 일어나지 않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법부에 대한 신뢰, 사법부에 대한 이 어떤 믿을 수 있다라는 게 다 사라지다 보니까 정말 어떤 면에서는 제가 봤을 때 자업자득이라는 말이 맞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어쩌다가 대한민국의 법치가 이 모양 이 꼴이 됐는지 정말로 저는 비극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고 보자고요. 이 권력의 끈이 끊어지고 결국에는 이재명의 차례가 됐었을 때, 걸, 결국에는 이재명의 권력도 끝이 나고 그 특검 수사 대상이 됐었을 때 과연 이재명이가 지금처럼 천하를 호령하는 듯한 그런 어떤 당당함이 있을지 한번 두고 보시죠. 그때는 뭐 단식을 사십 일, 오십 일 할지 모르겠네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